인간이 살면서 겪는 많은 고통과 고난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돌아보면 결국 우리의 삶에 겪는 그 많은 고난과 고통이 대부분 어디서 오냐? 관계에서 오죠. 관계, 그렇죠? 환경보다도 사실 그 환경을 통한 관계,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고통을 겪고 어려움을 겪는 일이 참 많습니다. 그러한 관계에서 오는 고통을 저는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그게 뭐냐면 저 인간이 내 맘 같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왜 관계 때문에 힘듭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죠. 저 인간이 내 맘 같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맘 같지 않으니까 내 마음과 안 맞죠. 그래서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신앙인들은요, 한 가지 고난이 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저 하나님이 <laughs> 내 맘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내 맘 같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신앙생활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신앙생활을 통해서 너무너무 많은 은혜와 복을 더 누릴 것 같은데, 근데 희한하죠. 하나님이 내 마음 같지 않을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때로는 신앙생활이 쉽지 않은 거죠. 힘들 때가 있고요. 또 심지어 신앙생활에 회의가 올 때도 있습니다. 누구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랜 세월 동안 그런 신앙의 그런 신실한 관계들을 우리가 유지하면서 그렇게 걸어가다 보면 우리가 깨닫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 맘 같지 않았던 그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사실 정말 중요하고 필요한 내 삶의 순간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역설적으로 내 맘같이 하나님이 반응하셨다면 정말 아찔한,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이 오히려 우리의 삶에 더 벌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 맘 같지 않은 하나님과 뜻과 방법이 사실 정말 내게 필요한 진정한 은혜임을 깨닫는 것. 여러분, 이것이 신앙생활의 백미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저는 오늘 읽으신 본문 이야기가 바로 이것을 분명하게 말해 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읽으신 본문을 잠깐 설명드리면 하나님의 천사 중 하나인 가브리엘이 갈릴리 지방 나사렛 동네의 마리아란 여인을 찾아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 말이 뭐냐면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전라남도 순천군 남일면 마리아를 누구예요? 하여튼 한국 여자를 찾아갔다. 뭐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뭐 들으면 아세요? 어딘 줄 아세요? 잘 모르죠. 우리가 나사렛을 잘 알죠. 갈릴리를 잘 알죠. 많이 들어봐서. 그런데 갈릴리 지방에 무슨 나사렛에 사는 한 여인을 찾아갔다. 이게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잘 알지도 못하는 그 당시 사람들은 어딘지도 잘 모르는 시골 동네 여자 찾아갔다는 얘기예요. 잘 아는 유명한 동네 찾아갔다는 얘기 아니에요. 서울시 강남구 어디 삼성동 찾아갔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한 여자 아이를 찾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이냐면 다윗 가문의 요셉이란 남자와 약혼한 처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를 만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기뻐하라, 은혜를 입은 자야, 주님께서 그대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인사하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마리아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이 인사말을 듣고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아니죠. 너무 놀라는 거죠. 왜? 아니, 천사가 내 눈앞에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놀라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놀란 것도 놀란 거지만 대체 저 말이, 즉 은혜를 입었다라는 게 무슨 말일까? 그게 너무 궁금했던 것이죠. 이어서 천사가 말합니다. 30절 31절 보시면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리아야, 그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합니까? 단순하죠. 지금 너무 두렵기 때문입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 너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이다. 31절 보아라, 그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너무 황당하고 황당하기 그지없는 말이죠. 그렇죠? 아니 처녀인데 뭐라고 얘기해요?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마리아도 이렇게 반문하죠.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반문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요, 그러니까 동정녀 잉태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잉태하는데 어떻게 제가 남자를 모르는데 남자를 경험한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아이를 가집니까? 아들을 낳습니까? 그냥 그런 어떤 생물학적인 어떤 그런 인과관계를 얘기하는 게 아니, 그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마리아의 이 질문에 뭐가 담겨 있냐면 엄청난 걱정과 두려움이 담겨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갑자기 남자를 모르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겠습니까? 무슨 인과적인 과학적인 질문이나 생물학적 질문을 하는 게 아니라 저 그러면 죽어요, 이 얘기예요. 아니 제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내가 아이를 낳으면 약혼도 깨지고 깨지는 정도가 아니라 저는 이 동네에서 돌 맞아 죽습니다. 이러한 당시 문화적 사실이 이 질문 안에 깔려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심지어 여러분 오늘날도 미혼모라는 존재가, 우리가 미혼 돕기를 지금 하려고 하지만 여러분 아시죠? 가족들한테도 대부분 버림받잖아요. 그렇죠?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아니 지금 2020년을 훌쩍 넘어 있는 지금 대한민국 땅에서들은 미혼모들이 여러분 얼마나 사회적으로 괄시를 받고 심지어 가족들한테도 그런 대우를 받지 않습니까? 하물며 여러분 2000년 전에 중동이에요. 중동. 그러니까 이 마리아가 여러분 만약에 아이를 낳으면요, 말 그대로 미혼모예요. 미혼모. 그런 일이 벌어진다. 여러분 그런 일이 중동에서 벌어진다? 그냥 뭐 아이를 낳기도 전에 죽는 거예요. 집에 쫓겨나는 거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합니까? 내가 죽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요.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이 말을 들었을 마리아의 나이가요, 10대예요. 10대. 여러분, 당시 유대인 여자아이들이 몇 살 때부터 결혼할 수 있었는지 아세요? 10개 중에 하나 찍어보세요. 11부터 19까지. <laughs> 예. 네, 12래, 12. 12살부터 여러분 결혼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생식 능력이 생기면 여러분 결혼을 하는 거예요. 지금 저기 진짜 좀 미안한 얘기인데 우리 청소년 아이들이 지금 거의 유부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상상이 되세요? 상상이 되세요? 상상이? 근데 뭐 제가 그랬다는 게 아니에요. 왜 <laughs> 내가 그러라는 게 아니라 그냥 당시에 그게 당연한 거야. 그냥 그게 당연한, 그게 뭐 이상한 게 아니라 그냥 생식 능력이 있으면 빨리 아이를 빨리 낳고 그 아이 자체가 그 아이들 사람 자체가 재산이기 때문에 아이를 계속 많이 낳는 거예요. 여자들 운명이 그렇다는 그냥 아이 낳는, 죄송한 표현이지만 아이 낳는 기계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마리아의 나이가 최소 12살, 아무리 못해도 15, 아마 17살 안에 있을 그 오늘날 치면 청소년이에요. 청소년. 우리 마리아 하면 이렇게 항상 좀 나이가 있는 거 생각해요. 지금 그 나이가 아니에요. 지금. 이제 막 삶에 꽃피기도 전에 이 마리아라는 여자아이가 모두에게 버림받고 심지어 가족에게 버림받고 심지어 사람들에게 죽을 수도 있는, 여러분 그러한 엄청난 말을 지금 누구한테 들은 거예요? 가브리엘 천사한테 들은 거예요. 절대 여러분 이 순간이 무슨 영광스럽고 뭐 아름답고 기쁜 순간이 아니에요. 마리아에게서는요 목숨이 달려있는 순간이라는 거예요. 목숨이 달려있는 순간. 근데 여러분 천사가 뭐 그런 거 전혀 뭐 고려하지 않습니다. 물러남이 없습니다. 너가 갖게 될 아이가 사람이 아닌, 사람의 힘이 아닌 성령으로 잉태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태어난 아이가 거룩한 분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라고 말해 줍니다. 그리고 여전히 의심하고 두려워하는 그녀에게 원래 임신하지 못했던 그 마리아의 친척이었죠. 그 앞선 1장의 얘기가 나오죠. 엘리사벳이라는 그 친척이 하나님의 은혜로 늙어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상태, 오랜 상태였는데 아이를 가지게 된 것을 말하면서 그것이 바로 너를 위한 하나의 징표다. 하나님께 불가능한 없다. 너도 똑같이 임신하게 될 것이다. 잉태가 될 것이다 라고 약속의 말씀을 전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뭐 알죠. 하나님께 불가능이 없으면 뭐 알죠. 또 천사가 진짜 내 눈앞에 당도해가지고 그 얘기해주면 뭐 믿게 되겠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만약에 마리아라면 지금 내가 죽게 생겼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렇죠? 아니, 그렇잖아요. 내가 죽게 생겼는데 뭐 하나님의 기적으로 아이를 갖는 그게 사실 무슨 의미가 있어요. 낳기도 전에 죽을 가능성이 많은데.
남일이라고 쉽게 말할 일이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이걸 깨닫고 나서 뭐 카톨릭에서 마리아 좀 숭배할 만하네. <laughs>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그런 생각한 적이 있어요. 아, 대단한 믿음의 여인이구나. 정말 정말 여러분 우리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아니 하나님 이게 불가능한 걸 아는데 뭐 아멘 믿습니다 이렇게 끝날 일이 아니야. 하나님 나 진짜 죽게 생겼는데 무슨 말이 말씀하시는 거야. 이거 다른 여자 찾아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아마 그러지 않을까요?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38절에 이 마리아의 고백이요 기가 막힌 겁니다. 38절 보시죠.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나는 주님의 여종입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기가 막힌. 이게 여러분 그냥 나온 말이 아니에요. 당신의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마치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고 나아갔던 그 믿음처럼 오늘 본문의 마리아도요, 자신의 전 삶을 걸고 고백한 거예요. 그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저는 물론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은요 참 이상한 분 같아요. 왜냐하면 당신의 놀라운 일들을 역사를 우리가 생각할 때 너무 이상하고 기이한 방법과 일들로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나는데 그냥 좀 좋은 가문에 태어나면 안 돼요? 좋은 집에 태어나면 안 돼요? 그렇죠? 아니 뭐 강남을 찾아가시면 안 돼요? 거기 뭐 의료시설 잘 돼 있고 뭐 다 좋잖아요. 그리고 좀 그냥 누가 봐도 그럴싸하게 좀 태어나면 안 됩니까? 누가 봐도 좀 흠모할 만한 모습과 방법으로 태어나면 안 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왜 굳이 아무도 가지 않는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그 나사렛 시골 촌동네의 한 그 여자아이의 몸을 빌어서 왜 예수가 태어날까요? 뭐 그런 생각 해보시지 않으셨어요? 아 이것도 전해야 되잖아요. 이거를 예수를 또 전하라며, 나 전하라며, 나 복음 전하라며. 그러면 좀 그럴싸하게 전해야지. 누가 믿겠냐고요. 누가 믿겠냐고요. 그래서 저는 성경의 어떤 사실성, 특히나 복음서의 사실성은요, 저는 예수님 탄생 이야기에서 많이 찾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정신이면요, 이거 못 적어요. 제정신 못 적어요. 이렇게. 여러분 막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쉽게 말하면 세일즈를 해야 돼. 그러면 어때요? 우리 세일즈라는 게 뭡니까? 물건 팔려면 어떻게 됩니까? 없는 것도 있는 것처럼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렇죠? 과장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그냥 사실대로 하는 거예요. 사실대로.
제가 늘 말씀드리죠. 여러분, 초대교회 복음을 증거한 사람들은요, 증인의 삶을 살았어요. 증인. 증인의 삶은 뭡니까? 믿든 안 믿든 그건 그 사람들 몫이 아니고 나는 그냥 보고 들은 바를 전하는 거예요. 이게 증인이잖아요. 증인의 삶을 산 거예요. 역설적으로 여러분, 복음이 그러니까요, 복음이 전해지는 거죠. 오늘날 왜 복음이 안 전해지느냐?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복음을 증인으로 전하는 게 아니라 장사로 전하기 때문에. 장사. 그러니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요, 당신의 역사를요, 우리가 생각하는 정상적이고, 아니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놀라운 방법, 이건 바라지도 않아. 그냥 정상적인 방법으로 때로는 안 하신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실까요? 여러분, 정확한 이유는 모르죠. 정확한 답은 하나님만 알죠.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희미하게 짐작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연약함을 사용하신다. 인간은 항상 강함에 꽂힙니다. 강함에 내 능력의 전부인 줄 안다. 강함이. 그리고 그것으로만 무언가를 이뤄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하나님 오히려 인간의 그 연약함을 통해서 당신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죠. 이사야 55장 8절 나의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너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주님께서 하신 말. 이게 딱 너무, 너무 명확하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길은 어때요? 항상 큰 거, 강한 거, 힘, 좋은 거. 우리의 길은 항상 어디로 갑니까? 다 그렇게 같이 걸었잖아요. 그렇죠? 우리 맨날 그 길만 가잖아요. 더 좋은 걸로만 가잖아요. 더 강한 걸로만 가잖아요. 약하고 여러분 추하고 더럽고 이런 걸 가시는 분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인간은. 그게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방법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생각과 길은 뭐라고요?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과 생각은요, 중요한 일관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지극히 작은 자들을 통해서, 그리고 그 지극히 작은 자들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마리아가 어떤 여인이라고요? 정말 별 볼 일 없는 나사렛, 선한 것이 나올 수 없다라는 그 촌동네 출신의 여자입니다. 결혼도 안 한 10대 소녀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천사 가브리엘을 이토록 지극히 작은 마리아에게 보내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하신 거죠. 기뻐하라, 은혜를 입은 자야. 주님께서 그대와 함께 하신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아무도 너를 통해서 선한 것을 기대하지 않는, 아무것도 너를 통해서 능력을 기대하지 않는, 아무것도 너를 통해서 성공을 기대하지 않는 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너에게 은혜를 주었다. 하나님은 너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방법, 기이한 방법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그 작은 여인의 그 순종이 여러분 이토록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그 좋아하는 목사님 중에 한 분이 그 높은 뜻 정의교회 오대식 목사님인데, 저는 그 개인적으로 설교를 할 때 이렇게 조근조근 얘기하시는 분을 좋아해요. 왜냐하면 제가 조근조근 설교 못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렇게 설교를 들을 때 저랑 비슷한 스타일이 아니라 이렇게 좀 조근조근 차분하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요. 그래야 좀 저는 이렇게 좀 더 좀 채워지는 게 있어. 근데 그래서 그분 중에 그래서 오대식 목사님 인품이 참 좋으세요. 그냥 이렇게 보면 그냥 그렇다고 막 너무 막 거룩하고 이런 분도 아닌데 그냥 이렇게 밸런스가 참 좋은 분이에요. 그냥 굳이 평을 하자면. 저는 이제 그분이 옛날에 얘기하셨던 그 예화 중에 저는 지금도 참 기억나는 예화가 있는데, 좋아하는 예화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분이요 고등학교 시절 때 고3 때 자기 친구들과 이제 교회를 다니는데 그 고3 딱 되면요 애들이 교회를 잘 안 나오죠. 왜? 수능 준비해야 되니까. 그리고 뭐 교회 봉사는 절대로 안 하는 거예요. 왜? 주일날 교회 봉사하면 뭐 아무것도 뭐 학원도 못 가고 못 하잖아. 그래서 심지어 장로 아들들도 교회 막 안 나오고 그런대. 그랬대요. 공부 시간이 부족해지니까. 임원은 뭐 말할 것도. 그런데 그 목사님과 그 동기들이요 결단을 했대요. 우리가 임원을 하자. 우리가 공부도 물론 열심히 하지만 하나님을 더 열심히 해서 우리가 좋은 대학에 하나님 분명히 보내주실 것이다. 그래서 그 믿음으로 봉사도 열심히 했대요. 임원은 다 하고 친구들과. 예. 그래서 정말 둘 다 열심히 했대요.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가? 떨어졌어요? <laughs> 왜 의심이 되면 어때요? 아, 우리 믿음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먼저 구하고 열심히 일하고 순종하고, 그럼 어떻게 돼요? 결과 어떻게 돼야 돼요? 틀린 답도 맞아야 되고 원하는 대학 다 가야 되잖아요. 기가 막히게 친구들이 원하는 대학에 다 떨어졌대요. 그래서 그 뒤에서 수근수근 말들이 많았답니다. 거봐라, 어? 공부 안 하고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원래 가지고 성적보다 오히려 더 떨어져가지고 원하던 과에 못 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들이 갔던 과가 뭐냐면 원래보다 이제 성적이 떨어져서 원래 명문대 경영학과를 가려했던 분이요 중국어학과를 갔대요. 영문학과를 가려고 했던 사람이 러시아학과 베트남어학과를 갔대요. 여러분 왜 이게 재밌냐면 당시만 해도요 냉전 체제였어요. 그러니까 중국과 러시아, 그때 소련이었죠. 그럼 미국 그 공산주의, 사회주의랑 민주주의, 자본주의 이렇게 붙을 때란 말이에요. 정말 인기 없는 학과가 그랬다는 거죠. 근데 지금 여러분 중국어학과, 베트남어학과 여러분 어떤 느낌이에요?
어? 괜찮은데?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는 가장 사람들이 잘 안 가는 과였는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냉전 체제가 무너졌죠. 갑자기 무너졌잖아요. 또 예고하고 무너진 게 아니에요. 갑자기 여러분 막 독일이 동독이 통일되고 소련이 갑자기 무너지고 중국이 또 갑자기 얘네들이 더 자본주의화 돼버려요. 문이 확 열려버렸죠. 갑자기 열려버리니까 기업들이나 사회도 당황하는 거예요. 이제 문이 열렸으니까 들어가야 되잖아. 근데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다 영어나 하고 있지. 기껏해야. 그래서 이분들이요, 졸업하고 나서 기업들이 모시고 갔대요. 막상 졸업할 때 되니까. 여러분, 제가 왜 이 말씀 드립니까? 역시 주님 나라에서 열심히 일하고 주님 나라에서 먼저 헌신하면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복을 받아야 제가 그러려고 제가 이 말씀 드릴까요? 그러려고 이 말씀 드리지 않아요. 제가 그러려면 이런 예화 드리지도 않습니다. 제가 왜 이 예화를 드릴까요? 열심히 하나님을 봉사하며 순종하면 결국 복 받는다가 포인트가 아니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만약에 우리 생각 같다면 그냥 그렇게 봉사 열심히 하고 해서 시험 잘 보고 붙으면 좋지 않을까요? 그게 우리 생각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더 깔끔하지 않아요? 왜 굳이 그런 시간을 보내야 돼요? 왜 굳이 본인도 욕먹잖아요. 하나님 뭐야? 왜 그 하나님 뜻에 순종했던 그 아이들 왜 이렇게 절망시키세요? 이게 우리 방법 같은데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더 좋지 않을까? 우리는 그 뜻을 다 알 수는 없어요. 질문을 할 뿐이죠. 그런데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선한 일을 계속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그 하나님의 일이 계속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누구 사용하셨다고요? 그 지극히 작은 순종을 드렸던 자들에서 결국에 사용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시대를 준비하고 계셨어요. 시대를 미리 준비하셨다고요. 우리는 알 수 없는, 우리는 바꿀 수 없는 그 엄청난 역사를 누가 주도하게 하셨냐는 거예요. 누굴 사용하셨냐는 거예요. 때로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조롱받고, 때로는 예수 때문에 희생했던 그 작은 순종을 드렸던 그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라고 했던 그 고백했던, 그래서 그 고백 때문에 때로는 좌절했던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때가 되니 사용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 하나님 뜻에 순종해서 여러분 바로바로 뭐가 우리의 삶에 열매가 없을 수 있어요. 권사님이 맞아요 그러시네. <laughs> 권사님 맞다면 맞는 거예요. <laughs> 50년 이상 예수 믿었기 때문에 여러분 권사님이 맞아요 이러면 진짜 맞는 거야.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루어가고 계세요. 그리고 때가 될 때 여러분 반드시 그 순종의 대답을 해주십니다. 그 순종에 대한 값을 지불하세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작았던 한 여인의 순종을 통해서 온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게 됐다는 것. 여러분, 이게 말이나 되는 일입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너무나도 작았던 한 여인, 그 여인의 순종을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요, 내 맘 같지 않은 하나님의 뜻과 방법이 그래서 내 삶의 진짜 은혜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 드렸던 질문, 왜 하나님은 내 맘 같지 않을까? 근데 그게 내 삶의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오늘도 이 마리아를 찾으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마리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해가 안 되는데요. 뭐 하나님 말씀 이루세요. 지금 이해가 안 돼. 하나님, 지금 사실 지금 제가 좀 감정적으로 접수가 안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 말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우리가 이 시대의 마리아를 주님의 눈과 마음으로 찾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여러분 마리아란 여인을 나사렛 동네 가브리엘 천사 보내신 그 주님의 눈과 마음이 여러분 우리에게 얼마나 필요합니까? 우리는 로마의 그 황제의 그 보좌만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 눈을 우리가 하나님이 보시는 그 눈으로. 하나님, 이 시대의 마리아가 누굴까요? 이 시대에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될 자가 누굴까요? 그 마음과 눈을 가질 수 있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과 같이, 하나님과 함께 이 시대의 마리아를 찾아갈 수 있는 가브리엘 천사 같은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미혼모로서 우리가 작은 도움이죠. 사실 뭐 얼마나 큰 도움이 이런 거 좀 약간 좀 낯간지럽긴 해요. 솔직히 말하면 얼마나 돕겠어요. 뭐 돕는다 돕는다 하지만 근데 우리가 이런 마음이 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이런 마음. 이 시대의 마리아가 누굴까요? 이 시대에 예수님이 오시면 가브리엘 오면 누구에게 갈까요? 이 시대의 목자가 어느 마구간에 갈까요? 동방 박사들이 어디를 찾아갈까요? 주님의 마음으로 찾아갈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미혼모들 향한 작은 섬김을 드릴 수 있는 저 여러분, 우리 하늘벗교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